특별한 분들이 많이 나오셨어요. 벌써 키 가는데 등 돌린 사람 잘못했네. 뭐야? 들어와 봐봐. 나가. 위치만 바꿔주면서 상대를 피곤하게 만드는 거지. 있어야 할 때 다 있잖아. 끊겨도 바로 똑같이 끊을 수 있고. 무슨 소리인지 알죠? 네, 안녕하세요. 안정환이고요. 안정환입니다. 특별한 분들이 많이 나오셨어요. 팀으로 저한테 원포인트 레슨을 신청해 주셨는데요. 제가 이제 원포인트 레슨을 계속하면서 팀으로 뭐 여성 팀도 해봤고 동아리 학생분들하고도 같이 해봤지만 좀 팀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제가 이제 계속 봐왔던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점이 굉장히 좋고 어떤 점을 보완해야 되는지 좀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소개 한번 할까요?
안녕하세요. 현재 동네 축구 고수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네.
아, 그게 동고예요? 난 몰랐네. <laughs> 아, 나 뭔가 다른 특별한 뜻이 있는 줄 알았는데. 이름 좋네요.
현재는 K7 리그에 출전을 하고 있고 저희는 순수 아마추어들로 구성된 축구팀입니다.
선수 출신은 한 명도 없고.
딱 한 명 있습니다.
아, 선수 출신 어디까지 하셨?
그러니까 고등학교까지.
고등학교까지. 지금 K7에 몇 팀이 있어요?
총 K7은 한 6팀인가 8 리그가 있고 저희는 강동구 리그에서 현재 6팀 중에 그 공동 1위를 하고 있습니다. 네.
나중에 그 지역에서 올라온 팀들 합쳐서 플레이오프에서 4부까지는 되고 그 다음은 안 되잖아요.
플레이오프를 해서 6부 리그로 올라갑니다. 네, 5부 리그까지는 승격이 되는데 그 위로부터는 네.
우리 두 분은 외국 분이신데 이게 K7이 용병이 가능해요?
네, 그 외국인도 뛸 수는 있는데 한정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이 쿼터가 한정이 있어요? 자기소개 한번.
네, 안녕하십니까. 제 이름 잭이라고 미국 사람이고 이 친구는
Hi, I'm Mikey.
한국에 온 지 얼마 되셨어요?
한 14년 됐어요.
야, 그러면 한국 사람이네. <laughs> 14년이면 저보다 한국말 더 잘하지, 딕션이 더 좋은데요?
<laughs> 그런가요?
제 말이 다 맞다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이제 아무래도 여러분보다는 제가 좀 축구를 잘했으니까 <laughs> 어느 정도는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, 그리고 어떤 스타일의 축구를 이 감독님께서 좋아하는지 잘 모르니까 그런 걸 한번 보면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볼게요. 이게 무슨 색이에요, 유니폼이?
저희가 노란색입니다.
노란색. 벌써 키 가는데 등 돌린 사람 잘못했네. <laughs> 누구야? 몇 번이야? 이 비디오 분석은 거짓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. 자, 봐봐요. 저기서 때리잖아요. 저기 때릴 거잖아. 저 반대 비어있네. 저기서 나와 있는 사람이 벌써 접근이 늦었고, 저기 키 가는데 저렇게 돌리면 어떡해. <laughs> 발로 막아야지. 공격 크로스 올린 상황에 박스 안에 사람이 4명이 들어간다는 건 굉장히 좋은 거죠. 저 제일 무의미한 패스. 저는 뭐 아무도 없는데 저기 아무래도 야간 경기니까 시야 확보가 좀 좁을 수도 있어요.
이것도 제일 무의미한 패스예요, 저거는. 왜냐면 상대가 지금 다 정비가 돼 있는 상태인데 롱볼을 해봐야 큰 선수가 있어서 지키는 선수가 있지 않은 이상 저런 플레이는 할 필요가 없어요. 저건 50대 50 싸움이잖아요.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정말 능력이 있는 선수면 가능한 플레이인데 저렇게 할 필요 없어요. 왜냐면 저렇게 하면 뺏길 확률이 많죠. 왜냐면 수비는 볼에 하면 내다보고 있고 공격은 달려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잖아. 수비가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. 공격적으로 빠져들어가는 건 되게 좋아요. 좋은데 그냥 무조건 골대에 가까운 일자로만 들어가는 거야. 그러면 수비는 너무 쉽지. 저쪽 밖에 있는 사람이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여기 있는 사람이 이렇게 돌기도 해야 되는데 다 일자로만 들어가자. 일자로만 들어가면 상대 수비의 부담을 많이 안 주게 돼요. 그리고 모든 선수가 볼을 잡으면 투터치에 쓰리터치야. 지금도 크로스 좋은데.
네, 이게 득점 장면이에요.
크로스를 잘 올렸네. 다시 돌려볼게요. 스톱. 쟤네가 위치를 잘못 썼네. 지금 상대가 약하니까 득점할 수 있지. 안 그러면 강팀을 했을 때는 좀 어렵지 않나. 이런 세트피스에서 득점을 좀 많이 해요?
네, 많이 넣었어요.
오케이. 수비하고 골키퍼가 실수한 거지, 이건 상대가. 되게들 좋아하네. 그거 봐. 저렇게 혼자 측면에 있는 사람이 너무 볼에 오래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. 미들이 3명 있잖아요, 저기 앞에. 저기 다 좁게 쓰냐고. 우리가 볼을 잡았을 때는 다 벌려야지. 저기서 볼을 잡았으면 이 사람이 누구야? 14번이.
수미입니다, 수미.
커버 들어가 주면 여기 왜 여기 있으면 빨리 일로 와야지. 여기 다 비었잖아요. 이 사람이 벌써 3터치 할 순간에 다 와 있어야 돼. 그래서 여기 막혀 있으면 패스하면 전환하면 좋잖아.
그래도 벌리러 가네, 나는. 다행이다.
아무도 없어? 다 어디 도망갔어? 지금 어떤 전술을 쓰는지 내가 모르겠어.
저 경기 때는 4, 1, 3, 2 이렇게 썼습니다.
이거는 본인이 그 생각한 전술이 아니면 어느 팀의 그 전술을 보고 따라한 거예요.
선수들의 특성을 좀 생각해서 4, 1, 3, 2가 제일 잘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그렇게.
전술은 뭐 아시다시피 굉장히 전술은 많잖아요. 근데 그건 철저하게 선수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. 만약에 감독이 내가 4-4-2가 너무 좋아. 4-4-2에 맞는 선수가 없기 때문에 영입을 하는 거예요. 이 K7 같은 경우는 영입을 하고 뭐 그런 건 아니잖아. 선수들에 맞는 전술을 짜야지. 뭐 스피드가 좋은 선수가 있으면은 뭐 측면을 활용한 공격을 해도 되고, keeping 능력이 있는데 빠르진 않지만 몸싸움 잘하면 타켓형 스트라이커 넣어도 되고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축구는 다 비슷비슷해요. 마무리 골들은 개인의 능력이야. 골 넣기 전까지는 전술이야. 근데 그 부분 전술은 다 선수 2명, 1명의 개인기야. 근데 거기까지 만들어주는 게 이제 감독의 역할이고, 부분 전술을 만들어주는 게 팀 전술 훈련이죠. 4, 1, 3, 2면 허리는 한 명이 다 책임져야 되는 거야?
네, 수비할 때는 3명, 그 한 명이 들어가서 4, 4, 2처럼 수비를 하고, 공격할 때는 수비형 미드필더랑 앞에 양쪽에 미드필더에서 한 3명 정도가 가운데를 이렇게.
내가 보니까 허리에 사람이 없어.
다 공격적으로 가 있어. 약팀이니까 계속 때릴 수 있는, 공격할 수 있는 게 되지만, 만약에 상대가 패스도 좋고 괜찮은 팀이면 미드필드에서 완전 저 공간을 다 내주는 거지. 거기서 튀어나오는 사람이 있어도 만약에 상대가 끊어서 튀어나오면 여기 앞에 있는 5명은 아웃이야. 미드필드에는 항상 한 명은 무조건은 홀딩으로 지켜줘야 되는 거야. 저 위치에. 공격적으로 빨리 나가면 빨리 당겨서 저 위치를 막아줘야지. 아무도 없잖아. 그러니까 그거를 운동장 안에서 컨트롤 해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지. 밖에서 아무리 소리쳐도 안 되거든. 왜냐면 안에는 빨리 흘러가니까. <laughs> 다리 떨려. 써. 야, 여기서부터 뛰어가면 다 보여, 이 사람은. 쟤 뛰어 들어오는구나. 2번만 힘들어. 계속. 나가려면 일로 가야지. 일로 가야지. 여기서 3초 안에 가도 패스 못 받아. 이 사람이 일로 갔으면 이 사람이 여기 와야 돼. 동고FC의 가장 약점은 여기가 없다는 거야. 볼이 끊겼을 때 여기서 막아줄 수도 있고, 만약에 여기 안 되면 패스로 전환하고 여러 가지 옵션이 나오는데, 그러니까 동고FC는 그러니까 패싱 플레이가 안 나오는 거지. 그러니까 여러분만 바빠. 잡아서 때려놓고 내려오고. 얼마나 힘들어.
진짜 힘듭니다.
때려놓고 끊기면 또 내려와. 또 잡았어. 또 때려. 올라가. 끊겨. 내려와. 체력적으로 소모가 많잖아요. 걸을 때가 많네. 이런 골은 저렇게 좋아하면 안 돼. 진짜 멋있게 때려서 넣거나 그런 다음에 좋아해야지. 와. 14번이 여기서 제일 잘하네.
볼줄입니다, 볼줄.
다 볼 뿌려주는 역할을 하네. 상대방이 분석을 할 거 아니야. 그럼 14번만 잡으라고 할 거야, 분명히. 14번이 막히면 어떡할 거냐고.
그래서 제가 고민인 게 수비 애들이랑 우리 미드필더 다 고민을 들어보면 또 자기가 패스 실수할까봐 계속 안전하게 횡패스 사이드로 뿌린다 하더라고요.
쉬운 방법이 있어. 나가서 알려줄게. 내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수비하는 방법도 중요할 것 같고, 14번이 굉장히 keeping 능력이 좋기 때문에 14번이 잡으면 상대팀이 다 만약에 이렇게 쌓이잖아요. 근데 14번으로부터 측면이나 누구 같은 미드필드의 동료 패스됐을 때 그 다이렉트로 논스톱으로 상대 배후에 침투할 때 그 공간에 나오는 2명 정도 들어가면서 그 패턴이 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, 계속 때리면 아까도 다들 얘기하지만 키 가면 가서 <laughs> 안 오면 또 내려오고. 미드필드에 없을 만하네. 왜냐면 왔다 갔다만 하고 없잖아. 그러니까 허리가 없고 다리하고 머리만 있는 축구를 하는 거야. 포메이션이 맨날 그 상대할 때마다 달라요?
지금은 4-3-3으로 거의 고정으로 하고 있어요.
포백은 가져가는 거고 계속.
네.
이럴 때 어떤 전술을 많이 써요?
빌드업 할 때는 풀백이 올라가고 그 센터백이 이렇게 올라와서 2, 5, 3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서거든요.
포백 쓰는 전술은 다 이거를 하죠. 측면이 이렇게 쫙 벌려서 받는 거. 예를 들어서 잡으면 내가 벌리잖아. 그래서 이렇게 받는 게 하나 있잖아요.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움직여? 여기 측면은 벌려 있지 않고
처음부터 이렇게 벌리고 있어요.
처음부터 벌려 있는 거예요.
네.
7번이 홀드로 서 있는 거예요. 계속 수비형 안 나가고 두 사람이 계속 움직이고.
네, 수미. 네. 네, 공미 저희들.
근데 이제 요즘 축구는 내가 벌려서 나가는 게 다 알아. 그러니까 보통 요즘에는 많이 들어가죠. 내가 들어가고 이렇게 받죠. 아예 저기서 올 때, 여기 올 때 난 들어가. 줘야지. 이렇게 간다고.
아.
이렇게 받은 거 하나. 왜냐면 다 알기 때문에 내가 벌써 일로 가면 상대가 나를 끌고 올 수밖에 없어.
아.
그래서 들어왔어. 저 사람이 안 왔어. 날 주는 거지. 측면으로 나가는 건 뻔하잖아. 요걸 빨리 해볼게요. 자, 패스. 그렇지. 이렇게 바뀌잖아. 얘하고 나만 바뀌는 거야.
해, 재교. 야, 야, 야.
그렇지. 이렇게 해도 되고, 들어와 봐봐. 나가. 안으로. 이 미드필드가 받아도 되는 거야. 얘를 쫓아오진 않아. 그럼 편하게 잡어. 그럼 여기 숫자는 똑같아. 위치만 바꿔주는 거야. 위치만 바꿔주면서 상대를 피곤하게 만드는 거야. 쟤네 왜 뭐야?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거의 예전에는 포백 쓰면 포백이 다 서 있었잖아요. 근데 센터백 두 명이 다 플레이해야 돼. 측면 오른쪽으로 나하고 같이 좁혀. 이렇게 좁혀. 이쪽으로 공격하잖아. 볼을 줬어. 안 됐어. 다시 나가. 아니야.
아.
측면 수비수가 되는 거야. 여기 있어야 될 위치에 다 있잖아. 그 숫자가 엄청 많지. 여기서는 볼을 투입하다 뺏겨도 접근해줄 사람이 되게 많아. 그러니까 요거는 연습은 해야 돼. 가운데 사람이 튀어나가도 되고, 만약에 양쪽 측면이 둘 다 올라가면 쓰리백이 오른쪽 올려봐봐. 측면이 되는 거야. 땡겨. 여기 센터백은 두 명만 있어도 돼요, 이제. 여기에 많이 미들하고 공격적으로 많이 둬야 되니까. 자, 이제부터 제일 중요한 거야. 패스 나가봐. 여기서부터 튀어나가. 나가. 올려. 이렇게 가는 거야. 똑같잖아. 포지션 다 있잖아.
음.
다 아는 전술을 쓸 필요가 없는 거야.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홀딩으로 쳐지는 미드필드를 안 둬. 왜냐면 상대가 강하면 이 사람을 빼고 3백을 쓰면 되거든. 그럼 수비할 때 5백이 되잖아. 근데 공격할 때는 이 가운데 사람이 튀어나가는 계속 숫자가 여기서 한 명이 투입이 되잖아요. 그럼 쟤는 되게 당황스러워해. 최종 수비가 계속 나오니까. 그리고 얘가 드리블하고 나올 때는 막는 사람이 없어. 왜냐면 여기 수비수가 또 있을 거 아니야. 들어와. 더 들어가.
그렇지. 여기 벌써 미들이 몇 명이야. 여기 미드필드에 줄 사람이 벌써 5명이야. 그러니까 왜 내가 이걸 알려줬냐면 동고FC가 미드필드에 사람이 항상 없어. 이렇게 해서 만약에 투입됐어. 투입돼봐요. 다 같이 올려. 와, 몇 명이야? <laughs> 있어야 할 때 다 있잖아. 끊겨도 바로 똑같이 끊을 수 있고. 무슨 소리인지 알죠?